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04년 5월 고1 학력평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i 곱하기 1 플러스 i의 n제곱이 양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최초의 n이 무엇입니까? 질문은 그런 질문이야. 최초의 n이 그냥 무엇이냐? 자, 선생님은 1 플러스 i라는 이 존재를 너무 좋아해요. 나는 이 거듭제곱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선택한 방법은 i부터 쓰지 않을 거야. 그냥 i는 있는데 우선 1 플러스 i에 대해서 제곱을 한다. 나는 요 놈이 얼마라는 걸 알고 있냐면 나는 얘가 2i라는 것을 알고 있어. 그러면 세제곱을 하는 것은 요 2i에다가 1 플러스 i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이 2i에다가 1 플러스 i가 곱해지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뭡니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 다 살아있단 말이야. 그치? 자, 선생님 근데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살아있는 게 왜 안 되는 건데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건데, 자, 다시 한번. 요 놈이 양의 실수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근데 이미 i라는 존재가 있죠. 그럼 일단 알아야지. I가 이미 있는 상태에서 여기 뭔가가 곱해져야지만 이게 양의 실수가 되는 건데 어떤 애가 와야 될까? 네, 마이너스 i 대신에 여기는 어떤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치? 마이너스 i 그리고 여기 어떤 거지? 양의 실수. 이곳에는 양의 실수 누군가가 와야 되는 요 정도는 유추해야지. 그럼 우리는 그냥 그 포인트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이 자리는 순허수꼴로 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딱 세제곱 이런 애들은 거칠 필요가 없다고. 선생님 그러면 1 플러스 i의 4제곱은요. 그럼 2i를 제곱한 겁니다. 왜? 이걸 제곱한 거니까. 그럼 이건 마이너스 4네? 아직 멀었어. 자, 그러면 1 플러스 i의 6제곱은 <clears throat> 2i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i라고 딱 떨어지겠지. 이제 나온 거야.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였는데? 네, i에다가 1 플러스 i의 얼마를 곱해주면 이게 양의 실수가 되겠느냐? 요 놈은 i에다가 곱하기 1 플러스 i의 6제곱을 하면 i, 그래서 i 빼고 그냥 계산한 거야. 1 플러스 i의 짝수 제곱의 포인트를 잡은 거죠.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8i다. 그래서 요놈 뭐가 되겠다? 플러스 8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n, 8이라고 쓰면 안 된다. 최소 n은 얼마? 6.
끝. 선생님 그러면은 만약에 뭐 100 이하의 n의 개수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어떡할까요? 이런 고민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얘는 이 반복 주기가 어떻게 되느냐를 찾는 겁니다. 물론 2, 4, 8, 16 계속 커질 거야. 근데 봐봐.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왜? 1 플러스 i의 8제곱은 16 그냥 나올 거거든. 그러면 결국 무엇이냐면 2, 4, 6, 8 그리고 여기 10에서 다시 i의 꼴로 떨어질 거라는 거지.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찾는 위치는 뭔데? 요 자식이잖아. 6. 그치? 6 같은 존재란 말이야. 그러면 2, 4, 6, 8. 그러면 8개. 주기성이죠. 그러면 여기서 2, 4, 6, 8. 그러면 짝수로 얘기하면 어떤 거? 네 번씩 짝수가 쪼개진단 말이야. 아니면 그냥 수로 얘기하게 되면 이렇게 하면 돼요. 8로 나눈 나머지가 6인수. 어때? 그러면 2, 4, 8, 2, 4, 6, 8 끝났고 그 다음에 10, 12 여기서 끝난 거야. 10, 12, 14, 그 다음에 16. 8로 나눈 나머지가 6인수 14 딱 이런 위치. 우리가 또 이런 식으로 개수를 셀 수도 있죠. 양의 실수가 되게 하는 100 이하의 n의 개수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지금 결국은 1 플러스 i꼴로 나오는 요 상황에서는 결국 짝수 제곱 위치에서 뭔가 이제 단순화된 모양으로 떨어지게 되더라. 이거는 외우고 가자는 얘기야. 선생님 말은. 아셨죠? 지금 우리 그거 계속 하고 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아, 답은 그래서 6이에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